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는 방법으로 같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자기에 대한 죄인들의 이러한 반항을 참아내신 분을 생각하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은 낙심하여 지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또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향하여 자녀에게 말하듯이 하신 이 권면을 잊었습니다. 내 아들아, 주님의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그에게 꾸지람을 들을 때 낙심하지 말아라. 징계를 받을 때 참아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자녀에게 대하시듯이 여러분에게 대하십니다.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자녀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리가 육신의 아버지도 훈육자로 모시고 공경하거든 하물며 영들의 아버지께 복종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은 더욱더 당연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징계는 어떤 것이든지 그 당시에는 즐거움이 아니라 괴로움으로 여겨지지만 나중에는 이것으로 훈련받은 사람들에게 정의의 평화로운 열매를 맺게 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믿음의 경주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님들에게 혹시 가장 기억에 남는 영화는 어떤 영화인가요? 제가 아주 감동스럽게 보았던 영화는 쿨러닝이라는 오래된 고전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동계 올림픽의 자메이카라는 아주 가난한 나라가 출전하는 그런 스토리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도전 불가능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자메이카는 북아메리카 미국 옆에 있어가지고 아주 1년 내내 365일 눈이 하나도 내리지 않고 그리고 매우 더운 여름만 있는 그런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들에게는 비행기를 살 티켓도 없고 그리고 그들을 전문적으로 훈련시켜줄 훈련 코치도 없었어요. 어쩌면 그들의 도전 가능성이 하나도 없어 보입니다. 사람들은 그들의 도전을 비웃고 또 그들의 도전을 조롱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봅슬레이가 아닌 욕조에 앉아가지고, 봅슬레이도 없어가지고 욕조에 앉아서 서로 막 훈련을 하고 자체적으로 썰매를 제작하여 연습을 할 정도로 올림픽 출전이라는 그 꿈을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흘러 동계 올림픽에 출전하였는데 이미 그 동계 올림픽에는 동계 종목의 강국인 스위스나 캐나다나 그리고 러시아 등 쟁쟁한 나라들이 있었어요. 그들은 모두 이 자메이카 선수팀을 조롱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눅들지 않고 미국 팀에서 쓰던 그리고 버린 고물급의 봅슬레이를 구하여서 매일 훈련을 하고 또 훈련을 합니다. 전 세계에 생중계되는 그들의 모습을 보며 전 세계 사람들은 비웃음을 사게 돼요. 그러나 그들은 좌절하지 않고 봅슬레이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봅슬레이가 출발하면서 거의 이제 결승선에 다다랐을 때쯤에 봅슬레이가 뒤집어지는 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어쩌면 그들의 꿈, 그들이 열심히 준비하고 그리고 열심히 고대하였던 그들의 꿈은 물 건너간 것처럼 보여요. 그때 같은 팀원 중 한 명이 데리스라는 사람에게 데리스 죽었어? 라고 묻게 됩니다. 아니, 나는 경기를 마저 마쳐야 해 라는 말과 함께 4명의 사람들이 다리를 쩔뚝거리면서 그리고 봅슬레이를 자신의 어깨에 메고 결승선을 향해 뛰어가기 시작합니다. 전 세계는 그들의 도전 정신에 큰 감동을 받게 되고 이 영화는 허구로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입니다. 이 영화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목회사회학 연구소에서 지난 코로나 기간 동안에 교인 수의 거의 한 30, 40%가 되는 인구가 교회를 떠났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교회를 다니지 않고 개인적으로 믿음을 지키는 그러한 자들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교회를 다니지 않고 신앙생활을 지키는 사람들을 가난한 성도들이라고 부릅니다. 왜 그들은 자신들의 신앙이 생활이 지치고 또 그들이 스스로 매너리즘에 빠져들게 되었을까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러한 신앙생활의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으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의 자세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결코 신앙의 경주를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신앙생활을 마치 경주하는 경주에 비유하며 본문을 시작하고 있어요. 그리고 1인칭 또는 2인칭 시점으로 아주 직접적으로 지금 이 편지를 받는 수신자들에게 믿음의 경주를, 너희들이 지금 달리고 있는 그 믿음의 경주를 결코 포기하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2장 전장인 11장에서 고난 앞에서 눈앞이 깜깜하지만 아무것도 눈앞에 보이는 것이 없지만 믿음의 바람으로 마침내 그것이 실상이 되게 한 믿음의 조상들을 11장에서 열거하고 있어요. 지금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수신자들은 어떤 상황에 처해 있을까요? 히브리서는 당시 로마 제국 내에 살고 있는 로마 교회의 유대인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지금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사람들은 로마 제국의 엄청난 핍박 속에서 시달리고 있어요. 아직 순교의 상황까지는 오지 않았지만 핍박의 상황이 더 극심하여지고 그들의 상황이 나아지지 않자 그들 중에는 신앙을 버리고 또 세상과 타협하면서 예수님의 신앙을 배도하는 그런 일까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때로 왜 신앙의 매너리즘에 빠지게 될까요? 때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우리의 모든 것을 헌신하며 주를 따를 때 우리의 삶이 더 나아지고 축복스러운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지기보다는 오히려 나아지지 않는 우리의 삶을 바라볼 때 우리의 마음이 어려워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마치 눈앞이 깜깜하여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뭐라고 말씀할까요? 끝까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2절 상반부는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기에서 바라보다 동사는 단순히 우리의 시선을 어떤 곳에 집중하는 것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주 강력하게 마치 말뚝을 아주 깊은 곳에 흔들리지 않도록 깊이 박아버리는 것처럼 우리의 시선을 어떤 상황 속에서도 결코 흔들리지 말라고 말씀하는 것과 같습니다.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그 예수님께 우리의 시선을 완전히 고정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그분에게 주어진 그분의 경주를 예수님께서는 완주하셨을까요? 3절 말씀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생각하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이 그를 미워해서 악한 일을 할 때에도 묵묵히 참으셨습니다.
예수님 또한 우리와 같은 인성을 가지셨기에, 물론 그분은 신이시고 하나님이시지만 이 땅에 오실 때 육신의 어머니인 마리아의 뱃속에 태어남으로 인성을 가지셨던 분위기에 어쩌면 십자가를 지시는 것이 예수님 또한 너무나도 두려운 일일지도 모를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셔서 모든 이마에 핏줄이 터져서 땀이 핏방울로 바뀌어질 정도로 하나님께 애절하게 기도하셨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할 수만 있다면 이 고통의 쓴잔이 나에게서 비껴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아무 죄가 없으신 그 예수님에게 우리가 지은, 그리고 이 아담으로부터 앞으로 지구가 멸망할 그 순간까지 인간들이 지을 모든 죄를 아무 죄가 없으신 예수님에게 전가하여서 그분을 십자가상에서 하나님께서 죄인처럼 그 예수님을 징계하실 때도 예수님은 아버지여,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치시며 외로움과 고통의 십자가의 길을 예수님은 묵묵히 걸어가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분명 능력이 있었어요. 그분은 12 군단보다도 더 되는 천군 천사를 당장에 불러서 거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로마 병정을 비롯해 모든 유대인들을 다 쓸어버리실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창조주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이 직접 만든 피조물에게 조롱을 당하며 죽임당하심으로 십자가의 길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우리의 의로는 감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 우리가 당당히, 우리 허물뿐이고 죄뿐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얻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모든 죄인들과 그리고 모든 죄인들의 조롱과 경멸 속에서도 끝까지 십자가를 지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하나님의 진실한 사랑을 십자가를 지심으로 확증해 주셨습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이 고난의 길을 걷는 이들에게, 지금 핍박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오늘날 우리에게 고난의 길을 걷고 있는 우리들에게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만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맡겨진 경주를 포기하지 않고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과 사명을 날마다 신실하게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럼에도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이 끝나지 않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는 결코 그 고난 가운데서 낙심하고 낙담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빚어나가시는 중이기 때문입니다. 본문 말씀 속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지금 고난의 문제로 시험을 통과하는 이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5절 하반부와 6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징계하시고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신다. 히브리서 기자는 본문 속에 나오는 징계, 이 징계라는 단어를 시험과 고난이라는 헬라어 단어 피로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파이데이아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파이데이아는 훈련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더 깊은 의미로는 훈육적인 교육이라는 표현입니다. 왜 히브리서 기자는 지금 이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핍박받고 고난받는 이 상황을 고난이라 하지 않고 교육적인 훈육이라고 표현했을까요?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7절 말씀을 헬라어 원문의 원어적으로 표현하면 마치 이와 같습니다. 너희가 훈육을 참아내어라. 이는 하나님께서 너희를 아들처럼 대우하시기 때문이다. 아버지가 훈육하지 않는 아들이 어디 있겠느냐. 마치 대장장이가 아직 완성되진 않았지만 완성되어질 그 작품을 상상하며 뜨거운 용광로 앞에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철을 재련하는 것처럼 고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에서 삶 가운데 만나는 고난과 시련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보다 먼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사 파이데이아, 우리가 만나는 고난 속에서 완성되어질 작품을 기대하며 우리를 빚어나가십니다. 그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히브리서 기자는 이 무지막지한 핍박의 상황이 전혀 나아지지 않자 믿음의 길을 포기하려는 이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4절 말씀에 여러분은 죄와 맞서서 싸우지만 아직 피를 흘리기까지 대항한 일은 없습니다. 우리가 읽은 4절 말씀은 성경 본래의 표현이라면 너희에게 지금 핍박이 있지만, 너희에게 지금 죽음의 위기가 처해지는 그런 핍박이 있지만 아직 목숨을 잃는 순교의 상황까지는 오지 않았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지금 고난 속에서 하나님께서 로마 교회에 핍박받는 그 유대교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그 속에서 그 고난 가운데서 훈련하심으로 앞으로 펼쳐질 네로 황제의 핍박, 산채로 불에 태워지고 그리고 콜로세움 경기장의 사자 떼 속에 던져지는 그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결코 변치 않는 원석과 같은 믿음으로 그들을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받는 고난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8절 말씀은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때로 사랑하는 자녀들이 시련과 고난 속에 있는 것을 그저 지켜만 보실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느 날 영국의 찰스 코우만이라는 여사가 나비의 이 변하는 변태 과정을 관찰하게 됩니다. 처음에 애벌레에서 시작해서 그리고 번데기로 변하고 번데기 속에서 이제 나비가 되려 할 때 나비가 그 번데기 집을 뚫고 나오는 것이 너무 그녀의 눈빛에 애처롭게 보였어요. 이 모습을 본 코우만 여사는 너무 안타까워서 나비가 손쉽게 그 번데기 집을 뚫고 나올 수 있도록 자신이 가진 가위로 그 번데기 집 입구를 뚫어주게 됩니다. 번데기 집을 자르자 나방은 손쉽게 번데기 속에서 나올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러나 이것은 비극이었습니다. 왜일까요? 이 나비가 제 힘으로 번데기 집을 뚫는 고통을 겪지 않았기에 스스로 그가 이 번데기 집에 나왔을 때 날개짓 할 힘을 갖지 못하였고 결국 이 나비는 날지 못하여 죽어버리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누구나 우리에게 닥쳐지는 시련과 고난과 어려움을 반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또 시련과 고난이 없는 그런 삶이야말로 정말 축복받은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때로 우리에게 찾아오는 시련과 어려움과 고난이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없다면 우리의 힘으로 스스로 날개를 펴고 날개짓할 힘을 잃어버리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시련 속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일까요? 이 고난을 통해 더 튼튼해진 우리의 믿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시편 119편 71절 말씀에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고난을 당한 것이, 시편 기자는 자신의 삶 속에 찾아온 어려움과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그가 만난 그의 삶 가운데서 그가 만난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인간의 본성이 때로 그런 것 같습니다. 저 또한 배가 막 등이 따시고 배가 부르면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저도 전도사이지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배가 부르고 등이 따시면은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이 쉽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인생 가운데 정말 예기치 못한 고난과 시련을 만났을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그분의 도우심을 의지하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를 흔드는 시험과 어려움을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시련으로 말미암아 이 고난과 이 어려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훈육하시는 이 훈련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오게 됩니다. 하나님께 나아옴을 통하여 시간이 흘렀을 때 고난이 우리에게 저주가 아니라 오히려 고난이 우리의 믿음을 더 튼튼하게 하는 놀라운 사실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찾아오는 시험에 대하여 이렇게 고백합니다. 무릇 징계는 어떤 것이든지 그 당시에는 즐거움이 아니라 괴로움으로 여겨지지만 나중에는 이것으로 훈련받은 사람들에게 정의의 평화로운 열매를 맺게 합니다. 세계 기도 정보에 따르면 지난 40년간 전 세계의 엄청난 무슬림들이 기독교로 개종하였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폭발적인 부흥이 일어난 국가들이 많지만 그 중에 한 국가가 바로 이란이라는 나라입니다. 요즘 TV를 틀면 이란이라는 나라가 시위로 인해서 많이 시끄러워진 나라이기도 합니다. 이란은 우리나라처럼 헌법이 그 나라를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이슬람 경전인 코란과 그리고 이슬람 종교법인 샤리아법이 그 나라를 통치하는 신정주의 국가입니다. 이런 국가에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과 또 교회를 세운다는 것은 결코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1994년 이란 가정교회의 지도자인 디버즈라는 목사가 전도를 했다는 이유만으로 구금되어서 사형을 언도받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듣게 된 동료였던 하이크라는 이란 목회자가 목숨을 걸고 디버즈 목사의 사면을 위해 구호활동을 하며 전 세계에 이 폭압을 알리게 돼요. 그때마다 종교경찰이 이 하이크 목사에게 찾아와서 그의 자녀를 납치하고 그를 위협하면서 그를 죽이겠다고 협박하였지만 그는 어떤 핍박이 와도 어떤 어려움이 와도 결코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끊임없는 투쟁을 통하여서 결국 디버즈 목사는 사형을 면하고 석방을 받게 돼요. 그러나 다음 날 하이크 목사는 그의 구호활동을 외쳤던 하이크 목사는 다음날 실종되었고 온몸에 수십 군데의 상처와 함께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됩니다. 주를 위해 살고 주를 위해 죽겠다고 고백하였던 디버즈 목사 또한 얼마 후 정부 경찰에 의해 납치를 당하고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1999년 이란 정부는 대대적으로 이란 기독교를 핍박하기 시작해요. 모든 이란 내에 있는 모든 이란 가정교회를 폐쇄하고 그리고 목회자들을 구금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이 핍박 속에서 이란 교회 공동체를 훈련하시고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십니다. 핍박 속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연단하심으로 그들의 믿음이 더욱 성숙하게 하셨어요. 그렇게 기독교를 믿을 수 없는 국가에서 가정교회를 통해 2025년까지 엄청나게 많은 교회가 가정교회를 통해 성장하는 부흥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때로 우리에게 여러 가지의 고난과 어려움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도무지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을 만날 때 우리의 믿음이 낙심되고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이 고난 앞에서 좌절하고 낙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우리를 훈련하시고 또 우리를 지금 하나님의 완성될 그 작품으로 빚으시는 먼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과 함께 그 고난 속에서 연단되어지고 훈련되어짐으로 우리의 믿음이 성숙한 믿음으로 세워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의 길과 그 신앙의 길을 포기하지 않고 히브리서 13장 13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우리 육체에 채우고 날마다 변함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신실하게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